눈 뜨면 생각했어요. 제 돈 내고 제가 차가 사가지고 화물 운송업자들 돈 벌어, 돈 벌어주려고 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참 비참해.
건너뛰고 건너뛰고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중간에서 만 원, 이만 원씩 먹으면 운임이 당연히 벌써 십만 원이 깎여 들어가는 거예요.
도장 찍어주는 값을 내놔라. 그 도장 찍어주는 값이 뭐 한두 푼이 아니라 최, 최소한 몇백에서 많게는 뭐 몇천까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 남는 거는 두 번째예요. 아, 이 세금하고 이 할부, 차량 할부, 이게 넣어야 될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 월 말만 되면.
밑바닥 운임을 보충하려면 안전은 늘 뒷전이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과적을 안 하면은 당장 적자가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폭탄 싣고 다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고 저녁 한 시, 두 시까지 일을 했어요. 제가 일 년 일하고 쓰러졌습니다. <laughs> 간 수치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과로 때문에.
졸아요. 졸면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그냥 눈 감고 가는 거죠.
제가 죽는 꿈을 꾸고 비명을 지르고 탁 일어나면은 앞에 차들이 있고.
목숨을 내놓고 운전대를 잡았다. 그래서 더욱더 살기 위해 투쟁했다.
국민에게 안전을, 화물노동자에게 권리를, 이 요구를 걸고 안전운임제를 요구했습니다.
십팔 년을 싸웠다. 화물노동자들의 끈질긴 투쟁으로 안전운임제가 드디어 현장에 도입되기 시작했다. 안전운임제는 화물 운송 원가에 더해 화물노동자에게 적정 소득을 보장한다. 그동안 화물노동자가 떠안았던 비용을 이제는 화주가 부담하게 되었다. 과로, 과적, 과속 운행을 방지하고 도로 안전을 지키기 위해 삼 년 일몰제로 컨테이너와 비씨티 차량에 한해 도입되었다.
안전운임이 되는 품목들은 다 지금 산재도 지금 적용해주고 이제 고용보험도 적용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운임을 적용받게 되면 노동기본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거 지름길이기도 하는 것이죠.
어, 비록 뭐 완벽하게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저는 이것이 이제 시작이다. 그래서 어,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시행 첫 해인 이천이십 년 안전운임제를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 전국 곳곳에서 투쟁이 시작됐다.
제주도 비씨티 차량 모두가 화물연대에 가입했다. 그리고 강력한 파업투쟁을 벌여 지역 사정에 맞는 안전운임을 쟁취했다.
육십이 일 동안 한 명의 이탈자도 없었습니다. 그냥 전부 다 절박을 했다, 절박했다는 거예요. 삼십 일이 지나고 사십 일이 지나니까 제주도 전체 건설이 올스톱 됐고요. 그러니까 진짜 물류를 멈춰버린 거지.
대산 석유화학단지는 백 퍼센트 조직률의 힘으로 안전운임 백 퍼센트 준수를 이끌어냈다. 모든 운송사들을 집단교섭에 불러들였다.
이 화주자본, 운송자본들이 싸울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컨테이너 차량이 한 대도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부산 신항에선 창고업체들의 반발에 맞서 두 달간 집중투쟁을 벌였다. 그 결과 항만 배후단지까지 안전운임 적용 대상을 넓혀냈다.
공터에다가 천막 쳐놓고 노숙해가면서 한 사오백 명 되는 동지들이 길에서 먼지 섞인 밥 먹으면서 그렇게 투쟁을 했었어요.
광양항에서는 운송업체를 제끼고 여수산단 대형 화주업체 일곱 개와 직접 교섭을 진행했다.
운송사들은 너네들은 도장을 찍으러 올 때 니네 금액 확인하고 그거 할지 말지만 결정해. 그리고 니네들이 못할 것 같으면 이 자리에서 나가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laughs>
안전운임이 적용된 현장에선 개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노동시간은 줄었고 순수익은 늘었다. 과속, 과적, 졸음운전은 줄어들었다.
예를 들자면 이적이라든가 공컨테이너를 운송하는 일. 그동안에 공짜로 하던 일을 우리가 이제 대가를 받, 정당한 대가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일단 대기, 대기를 안 시킵니다. 육십 분 지나면 이제 삼십 분당 만 원 이런 식으로 대기, 대기료를 이제 안전운임에서 부대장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 안전운임에는 기본 운임에 더해서 할증이 포함이 됐는데요. 정해진 톤수를 넘어가면 뭐 일 톤에 이백 퍼센트씩 할증을 붙였더니 이제 할증을 주기 싫어서 오히려 과적이 줄어드는 거죠.
무엇보다 안전운임제를 매개로 화물노동자들이 다시 단결하기 시작했다. 안전운임제 적용 대상인 컨테이너, 비씨티 모두 조합원이 두 배 이상 늘었다.
주변에서 그 상황들을 지켜보는 일반 카고라든지 탱크로리라든지 이분들이 계속해서 화물연대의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강하게 투쟁할 수 있고, 강하게 투쟁했기 때문에 더 많은 조합원을 모을 수 있고, 더 많은 조합원을 모았기 때문에 다시 더 안전운임을 튼튼하게 지킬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안전운임은 화물노동자의 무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운임 상승이 오히려 노동시간을 늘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다. 그러나 여수 백운지회 화물노동자들은 운임이 올랐다고 해서 더 일하지 않았다. 오히려 노동시간을 줄여 안전운임제 도입 취지를 살렸다.
여천에서 광양 탕튀기 예전에 우리가 칠십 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오십오 개 정도 합니다. 그럼에도 매출은 그때하고 거의 동등합니다. 남들 퇴근할 때 같이 퇴근하고 집에 가서 애들하고 밥도 먹을 시간도 있고 열심히 운동해서 칠십 살까지 하고 싶다. 그리고 여기서 운전으로 정년퇴직을 하고 싶다. 라는 게 제 꿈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제가 해보니까요, 좋아요. 완전 좋아요. <laughs> 그러면 그 좋은 것을 컨테이너만 할 것이 아니라 비씨티하고 컨테이너만 할 것이 아니라 카고도 철강도 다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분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가야 되겠죠. 또 저희들도 많이 돕겠습니다.
화물연대 십팔 년 투쟁으로 쟁취한 안전운임제. 지키고 키우는 것도 역시 단결과 투쟁이다. 삼 년 일몰제를 폐지하고 전차종으로 확대하자. 화물연대와 함께 각자의 현장에서 안전운임제를 쟁취하자.